맞추려면 이 설정 온도가 중요해요. 165가 됐든 170이 됐든 180이 됐든 설정을 항상 누르면 이게 깜빡거릴 때 이걸 해줘야 돼요.
네. 예. 어.
그러면 깜빡거릴 때 170 맞춘 다음에 입력을 항상 눌러줘야지만 여기 170도로 세팅이 되는 거예요.
예, 예.
180도로 해야 되겠다. 그러면 설정을 누르면 이게 깜빡이잖아요.
예.
여기서는 맞추면 안 되고, 자, 한 번 더 눌러주면 여기 깜빡이잖아요.
예. 예.
이럴 때에 180 누르고 항상 입력. 이러면 180도로 돼요.
이거 조금 했다가 주면 되겠다.
다시 170도로 맞춘다.
네.
두 번째 누르면 여기가 깜빡거리잖아요.
그러니까요. 그것 때문에.
여기 깜빡거릴 때는 하시면 안 되고 한 번 더 눌러줘요.
예.
그럼 여기 깜빡거리죠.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러면 170 누르고 항상 어디? 입력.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예.
시간은 이게 들어가는 거니까. 자, 시간 멈췄죠.
예.
자, 깜빡일 때, 이게 깜빡일 때만 맞춰야 되는 거야. 치킨은 10분이니까 10분 맞춘 다음에 이거를 바로 시간을 눌러도 돼. 그러면 가요.
음.
그렇죠? 그렇지 않고 예를 들어서 그냥 10분에 맞춰 놓겠다.
음.
그러면 자, 이거는 설정 온도니까 시간 누르고 10분 입력 이러면 설정이 되는 거예요. 요걸 보시고 설정을 여기 깜빡거리는 걸 통해 가지고 아, 여기를 맞춰야 되는지 여기를 맞춰야 되는지 우리가 인지를 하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여기는 설정 온도, 내가 기름 온도를 170도로 맞춰야 된다 할 때는 항상 여기를 170도로 맞춰져 있어야지만 여기에 조리를 눌렀을 때 이 온도가 올라가는 거예요.
음. 네, 예.
이제는 이해하시나요? 지금 두 번째
내가 아마 여기서 깜빡거릴 때 맞춘 거야. 그러니까 뭐가 잘못했어. 나도 잘못한 거 알겠는데 이게 왜 그랬지? 그걸.
<laughs> 그냥 순간적으로 당황하거나 손이 막 밀리면.